일단 내 몸의 기준으로 해서 스윙 리듬을 만들 건데 들리는 비트에 맞춰서 그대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 세븐, 에 이렇게 기다려서 계속 흐름만 먼저 만들어주는 거예요. 진짜 좋으시다. 한번보여주시제 <laughs> 구령을 넣을까요? 네, 넣으세요 네. Five, six, seven, eight, hey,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eight, hey, one, two, three, five, six, 마지막 hey back and three oh good job, nice, nice, nice. 자100 BPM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Hey! 5, 6, 7, 8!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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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7, 8 감사합니다 오와. 본인 리듬보다 빠른 거예요? 빨라요. 리듬보다 확실히 빠른 거예요? 빨라요 너무 빨라요 그렇죠? 네. 이건 빨라 마지막에 한 거는 좀 급했어요 제가 마음이 급한 음. 느낌이었어요 저는 80ppm이 오, 좀 맞았던 걸로 오케이. 네 자기의 템포를 찾으면 거기에서 맞춰서 맞아요. 자기의 기술들을 넣으면 아무래도 부상 없이 음. 퍼포먼스를 향상을 시킬 수 있죠 자기 리듬을 찾아야겠네. 네, 맞습니다. 좋죠. 응. 자, 웨이드. Go. One, two, three, four. 제가 타이밍 신호 드릴게요. 자, 준비. <laughs> 여기 서서. Three, five, six, s e v 아니요, 기다려요. 더 기다려야 돼. One, 아니요, 기다려요. 더 기다려야 돼. 하나, 하나, 리 쓰리 나갔는데. 그렇죠. Five, s <laughs> i 세, 헤이, 팔, 그렇죠? 5, 6준비해줘준비해죠 준비하죠. 1, 2, 3, 4, 계속 집중하는 게힘더 빼고 헤이 헤이 원투 쓰리 포1이브식2 3 4 5 6 7 8 up one, two, and down. 헤이. 5 6 마지막. 9 0 한번 가보겠습니다 5 6 7 8 1 2 3 4 음. 5 6 7 e 1 2 3 4 오. 5 이게 맞네요 그래도 이게 맞네요 1 2 3 4 5 6 7 h 마지막 1 2 3 4 1 2 3 4, 5, 6, 7, 8. 자, 빨랐던게 느껴지죠? 그죠? 빨랐던게 느껴지죠? 마지막에 빨랐네. 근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무종이는 90ppm이 맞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80은 또못 맞추고 너무 느린 느낌이고, 예. 네. 네. 한 번만 해볼까요? 네! 나이스, 굿! 한번 갑니다. 5, 6, 7, 8 헤이, 1, 2, 3, 4그렇 6, 7, 8 헤이, 1, 2, 3, 4 잘한다. 몸의 정석. 헤이, hey, 90 BPM 5, 6, 7, 8백앤 스윙, 나이스. 5, 6, 7, 8 몸으로 돌고 돌아나온다. 음... Five, six, seven, eight, and a n a l Okay. 오케 oh, 진짜. <laughs> <laughs> 마지막. 어... 괜찮았나요? 아 어, 그럼요. 완벽했어요. 철저히 의도했던 거군요. 근데 워낙 리듬을 잘 아, 맞춰서 프로님 보기에는 몇 <laughs> ppm이 좋으신 것 같아요? 저는 80ppm이 네. 좀 낮았던 걸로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맞춰서 훨씬 네. 부드럽고 몸을 잘 쓰시니까 네. 좀 낮은 펜포에서 진행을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넷! 네. 네.